오늘 아침에는 진짜 별일이 없었다. 어젯밤에 여자라면 힐러리처럼을 끝까지 읽고 잤다. 보면 볼수록 계속 읽고 싶어서 그냥 다 읽었다. 너무 내가 고민했던 이야기들이 많아서 공감도 많이 되었고 천재 독서법이라니 진짜 깜짝 놀랐다. 이런 법도 있었다니. 다 내가 꼭 실천해야겠다고 다짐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다. 이 책을 통해서 힐러리라는 인물도 알게 되었다. 유익한 내용들을 잘 기록해서 꼭 행동으로 옮겨야겠다. 한 친구의 모닝페이지 글입니다. 지난주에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는지 학급 문고를 유심히 살펴보는 한 친구에게 나름 독서력이 풍부했기에 자기계발 동화인 어린이를 위한 여자라면 힐러리처럼 이란 책을 줬습니다. 감사하게도 많은 공감을 하네요. 그리고 천재 독서법에 뇌가 반짝거리기까지. 고학년의 경우 친구들과의 어울림도 많이 이루어지지만 집에서는 사춘기란 이유로 인해 혼자 있는 시간도 점점 많아집니다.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나는 왜 태어났을까 같은 철학적 사고도 이때부터 급증하게 되죠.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 생각이 많아진다는 것은 좋은 징조입니다. 대부분 이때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극을 줘야겠죠? 긍정적 자극을 말입니다. 자기계발 동화, 자기계발서, 평전, 위인전, 성공자 독서가 나름 잘 통하는 시기라고 생각이 돼요. 나 혼자서만 하는 고민이 아님을 책 속에서 발견할 수 있거든요. 책으로부터 좋은 영향을 받아 급성장하는 사례를 많이 보곤 합니다. 사이토 다카시는 혼자 있는 시간의 힘에서 아이의 독서에서 어른의 독서로 넘어가는 시기가 중요하다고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초등학교 시절에는 책을 자주 읽었는데 중학교 이후에는 거의 읽지 않는다는 사람이 많다. 그 이유는 아이의 독서에서 어른의 독서로 넘어가는 장벽을 뛰어넘지 못했기 때문이다. 고학년이 바로 저는 그런 시기라고 여깁니다. 자기계발 같은 저서를 통해 스스로의 성장력을 추진할 수 있는 힘을 줬을 때 비로소 새로운 독서 세계에 눈을 뜨게 된다고 여깁니다. 그 중에 최고는 단연코 독서법 관련 저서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독서를 그저 지식을 쌓는 하나의 도구로만 생각을 하기에 이런 사고를 넘어설 수 있는 계기가 필요합니다. 독서법 관련 저서가 그 갭을 메꿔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재 독서법이라니 진짜 깜짝 놀랐다. 한 친구의 고백이 책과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감사하네요. 파브르가 이런 말을 했지요.
누구에게나 정신에 하나의 획을 그어주는 책이 있다. 10대 시절에는 무엇보다 위인전과 성공한 사람들의 자서전 또는 긍정적인 메시지로 가득 찬 자기계발 서적을 많이 읽혀야 한다. 이지성 작가님의 당신의 아이는 원래 천재다 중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파브르의 얘기와 연관지어서 그런 책을 만나기까지 부단히 읽으면서 생각의 꼬리를 잡아가면 되겠네요. 그 뒤의 삶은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세계를 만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이들의 독서를 응원합니다.